핫! 하비트리입니다. 저희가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 말이죠. HG 스코프독입니다. 애니메이션 장갑기병 보톰즈에 등장하는 기체고요. 와, 이 제품이 1983년도에 방영한 제품이라서 저는 좀 잘 모릅니다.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좀 잘 모르는 제품이긴 한데요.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와 봤습니다. 신제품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보톰즈, 그리고 그 후속 시리즈에서 보통 주인공 기체라고 할 수 있죠. 저는 개인적으로는 건담을 조금 많이 다루다 보니까 자쿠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, 또 올드팬 분들께는 또 민폐가 되려나요? 그럼 일단 자세히 한번 보러 가시죠. 기본적인 구성은 일단 요 소체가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왼손은 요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먹손, 네, 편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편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무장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여드리고, 그리고 특이하게 MG 느낌을 주는 걸까요? 아, 약간 그런 MG 느낌 더해주듯이 이렇게 플라스틱 실을 넣어줬네요. 요거는 뭐 인정해줘야겠죠? 요거는 나중에 다른 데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유분까지 이렇게 넣어주어가지고. 그리고 크기가 가늠이 안 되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, 제가 엔트리 그레이드, 네, 퍼스트 건담 가져와 봤습니다. 1대 144, 네, 144분의 1 엔트리 건담 한번 갖고 와봤는데 그보다 작죠? 원래 또 작은 기체기도 하고요. HG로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가격? 네, 뭐 이런 거에 비해서 조금 작은 스케일로 나와줬지 않나. 네, 그리고 플러스로 가동? 보이시죠? 볼 조인트고요. 다리 보이시죠? 가동이 네, 그렇습니다. 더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좀 이런 거 좀 말씀드리기가 좀 힘들 정도네요. 그래서 저희가 누굽니까? 너 일로 와. 2007년에 출시한 스코프독 가져와 봤습니다. 같은 제품이고요. 네, 거짓말 아니에요. 같은 제품입니다. 2007년에 출시한 스코프독 가져와 봤습니다. 구하기 힘든 키트이긴 한데요. 저희 또 카메라맨이 집에 가지고 있더라고요. 버리지 않고 꼭 가지고 있길래 또 빌려와 봤습니다. 네, 카메라맨 감사해요.
이 제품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에 1대 24, 네, 스케일로 많이 나오던 시절이라서 반다이가 1대 20, 네, 20분의 1 스케일로 낸다고 했을 때 많이 욕도 먹고 뭐 의아했었는데 현재로 와서 보면은 너무 잘했어요. 자, HG 스코프독 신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요거 있습니까? 요거 있어요? 요거 없어요. 어디 있는데요? 어디요? 어디? <laughs> 없잖아! <laughs> 그리고 이제 또 옵션 세트 별매로 내줬죠? 요 제품 이제 푸반으로 이제 내줄 건데, 프리미엄 반다이로 내줄 건데 없잖아요. 같이 안 내줬잖아. 근데 이 제품 얼마? 4,000엔. 요 제품 얼마? 30,000원. 이렇게 또 비교가 되네요. 요 제품 뭐 가동이고 뭐 손가락이고 스케일이고 불구하고 여러 가지로 비교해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반다이 좀 많이 실수했다고 봅니다. 네, 욕을 좀 먹어도 된다고 <laughs> 생각을 해요. 이럴 바에 다른 또 건담 라인업 내줘라. 네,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. 이렇게 하고 또 마무리하면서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스코프독, 와, 신제품이라 만나봤는데 아쉬운 느낌이 좀 많았던 제품이었네요. 뭐 솔직히 말하면은 뭐 다리를 뒤로 이렇게 접어서 탱크 형태로도 될 수 있고 약간 그런 제품이긴, 가변도 되는 제품이긴 한데 그것도 <laughs> 보여드리기 좀 어려울 만큼 조금, 네, 아쉬운 느낌이 많았던 제품이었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또 미리 제품 보여드리면서 쉽게 말해서 뭐 똥도 걸러내 드리니까요. 앞으로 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건 솔직히 아니잖아요. 요거 재판 부탁드릴게요, 반다이. 팬분들에게는 좀 죄송한 말씀이긴 합니다. 네, 여기까지 이렇게 신제품 만나봤고요. 그럼 앞으로 더 좋은 제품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하트 하비트리였습니다. 야, 넌 반성해, 무릎 꿇고. 알았어?